그 애도 똑같이 겪어야지. 모든 걸 빼앗긴 고통을. 정말로 에페란토를 수호하는 신이라면 이런 덜 떨어진 여자 말고 내게 기회를 줘. 프시케의 모든 걸 빼앗게 해달라고. 저는 메데이아, 벨리아르 공작가의 메데이아 벨리아르입니다. 저는 폴리 백작가의 프시케 폴리예요. 그렇지만 전하를 사랑하지 않으시잖아요. 공주님께선 전하의 자리만을 사랑할 뿐이잖아요. 죽여달라는 말 진심이야? 사실은 네가 죽였잖아.
그 여자는 분명 무슨 수작을 부릴 작정이다. 이번에야말로 그대를 독살하려는지도 모르지. 많은 시련을 돌고 돌아 우린 여기에 함께 선 거야.
지키라 하셨다. 메데이아님께서 조금만 더 시간이 주어졌더라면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영원히 바뀌었다 한들 내가 목숨을 바쳐 지킬 사람은 여전히 당신뿐이라고.
그렇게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하지 마. 내게서 사람을 해친 자의 혼이 보이니까. 말해봐, 몇 명이나 죽였지? 그 수는.
어떻게 책임질 셈이냐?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니겠구나. 오늘 아무것도 못 본 거다. 이 일이 밖으로 새어나갈수록 모두 죽이겠다.
저는 아가씨께서 황태자비에 어울리는 법이나 가문을 키우는 법보다 행복해지는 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아닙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죠. 다들 신났네요. 축제라도 열린 분위기예요. 메데이아님이 어떤 심정인지는 하나도 모르면서.
그래, 오늘 이 집을 떠날 거다. 메데이아, 너는 언제까지 남아있을 생각이지?
이미 충분히 쉬지 않았습니까? 얼른 일어나서 옷을 입으시든 아니면 또 신행탕하라고 한 소리 들으시든지요.
내 딸이라면 100년에 한 번, 1000년에 한 번 나올 천재는 되어야지. 저 역사서에 기록될 만큼은 하란 말이다. 제발 주인님께 아뢰지 말아주세요. 저는 쭉 아가씨를 모시고 싶습니다. 용서도 바라지 않습니다. 아가씨를 위해 움직일 기회를 주세요.
이 일을 경시하면 안 돼. 이번 신탁 어느 때보다 완벽하게 해석해야 하오. 완벽하게.